간장.
제육도 있어.
아, 정말요?
잘 먹겠습니다.
샤이니 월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랑해 샤이니 월드.
감사합니다.
당신들 덕분에 먹고 사네.
식사를 하셔야 돼요.
재민아, 근데.
네.
재밌지, 이거?
네. 진심으로 들어올 생각은 없어요.
그래.
진심으로 제가 근데 저가 생각이 한 번 하면 재밌는 거지. 맨날 해봐.
아니야.
맨날 여기에 갇혀서 이런 거 먹고.
맞아. 쉬하자, 쉬.
괜찮다. 나 막내가 아니잖아.
MC 시켜줄게. 내가 막내 하면 돼. MC 해.
누구세요?
그래서 삼각.
네, 삼각대요?
예. 진짜 궁금하다. 누굴까?
그래, 진짜 누굴까?
준훈이 형 먹다 체하는 거 아니야?
아,
난.
김 좀 찾으라.
이제 나도 아니라고 했으니까 점점 사건은 미궁 속으로.
91년생 idol.
아, 연예인이야?
너 뭐 그렇다고 이야기를 들어서.
91년생? 누군지 예상할 수가 없네.
네, 이번 끝장 대결 바로 철봉 다리 힘 대결입니다.
네.
아, 간단합니다. 철봉 매달려서 다리만으로 상대방을 떨어뜨리는 게임이죠.
네, 그렇죠.
정진웅 군 같은 경우는 자신 있는 게임이죠.
힘의 상식.
해봤었는데 학교 그 철봉에서 해봤었는데요. 이게 절대 키랑 이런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요령이 있죠.
네, 요령이 있더라고요, 다.
샤이니 분들 해보셨나요?
아니요, 저희는 세 멤버 모두 운동이랑 좀 거리가 먼 멤버들.
네.
아, 운동이랑 거리가 먼데도 격파 왕으로 <laughs> 등극하셨죠.
네.
또 운동과 가까운 우리 진웅 씨.
네, 저는 네, 못했죠. 네, 이게 무슨 운동인이라고.
알겠습니다. 막반시 멤버 중에 승현군부터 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승현군이 샤이니 멤버 중에 조금 만만해 보인다, 혹은 이분한테 한이 맺혔다.
네. 아, 만만해 보인다?
만만해 보인다. 송승현 군의 도전 상대는 누굽니까? 누구 너 나와?
키! 너 나와!
키! 너 나와!
키! 너 나와!
키! 너 나와! 가운데 공격.
네.
자, 키군.
네.
어떤 공격을 펼칠 겁니까?
저는 그냥 이것도 해본 적 없으니까 그냥 하다 보면 이기겠죠.
아, 이게 근거 없는 자신감끼리 대결.
네. 근거 없는 자신감, 진짜
자신감.
이건 진짜 자신감이에요.
이분은 근데 근거가 없는 자신감에 불구하고 잘하더라고요.
네. 근거 없는 자신감, 결과 있는 자신감이죠. 결과 항상 좋잖아요. 누가 이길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서 철봉에 매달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달라나 모르겠다, 나는 점프해도.
자, 한 번 점프했을 때 못 잡으면 실패로 간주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자, 동시에 점프하겠습니다. 동시에 하나, 둘, 셋 하면 점프입니다.
아, 떨린다, 이거.
자, 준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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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다. 결정 났다, 결정 났다.
송승현! 송승현 막반격 어떻게 된 거야, 막반격?
그렇게 만만하니 사랑이 그렇게도 만만하니.
송승현 씨 막반격 하자, 막반격! 막반격 하자, 막반격! 막반격 하자, 막반격! 아, 반칙, 반칙! 깨물면 안 돼! 반칙, 반칙! 자, 깨물면 안 돼, 깨물면 안 돼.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굉장히 사이좋은 모습인데요?
간지러워.
그렇게
아, 일단. 밟았어요! 밟았어요!
밟았어요!
밟기!
잘한다.
키가 승리입니다. 아, 송승현 씨. 막반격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나 공격하다 당했네요.
네?
아, 너무 빨라요, 솔직히 말해서.
아니, 요령이 굉장히 있는데요? 일단 먼저 위로 올라오고, 밟고 간지럽히고.
시작부터 올라가고. 야, 진짜 한마디 할게요.
네.
샤이니가 그냥 샤이니가 아니에요.
그건 좀 빛나는
진짜 빅토리예요. <laughs> 진짜 막 올리는 샤이니.